좋은 인연이 우리 삶을 얼마나 따뜻하게 바뀌는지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운이 좋은 시기에 귀인을 만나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삶의 새로운 빛을 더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특히 1975년 을묘생 토끼띠 선생님들에게 2025년 5월, 즉 을사년 신사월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을묘생 토끼띠 선생님들이 신사월에 만나면 좋은 길한 띠 3개와 피해야 하는 띠 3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귀한 인연들과 함께 화사한 5월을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975년 을묘년에 태어난 토끼띠는 오행에서 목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을이라는 나무의 천간과 만나 부드럽고 생기 넘치는 에너지를 지닌 존재입니다. 2025년 5월 신사월은 금과 화의 기운이 얽히며 생동감 있고 뜨거운 시기입니다. 이번 달에는 사람을 잘 만나면 운이 더 좋아집니다. 이제 5월 한 달 동안 을묘생 토끼띠가 가까이 하면 좋은 띠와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까이 하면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돼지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돼지띠는 넉넉한 물 기운을 지니며 토끼띠의 나무 기운에 촉촉한 생기를 더해줍니다. 돼지띠의 여유로운 성격과 넓은 인맥이 토끼띠에게 편안함을 주며 돈을 모으거나 여행 계획을 세울 때 실질적인 조언을 줍니다. 신사월의 화기운 속에서 돼지띠와 함께하면 사람들과 쉽게 어울리고 새로운 정보를 얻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돼지띠의 친화력이 토끼띠의 섬세함을 북돋아 이달에 세운 계획이 차츰 풍성한 결실을 맺습니다. 이들은 5월을 여유롭고 풍요롭게 보낼 좋은 친구입니다. 둘째, 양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양띠는 포근한 흙 기운을 타고나 토끼띠의 나무 기운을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양띠의 따뜻하고 너그러운 성격이 토끼띠에게 마음의 안정을 주며 집을 고치거나 전원생활을 준비하는 데 믿음직한 도움을 줍니다. 신사월에 양띠와 함께하면 돈 관리나 가정 차분히 정리되고 재물운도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양띠의 묵직한 조언이 토끼띠의 창의적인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 이달에 추진한 일이 오래도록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이들은 5월을 안정되고 따뜻하게 보낼 좋은 동무입니다. 셋째, 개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개띠는 든든한 흙 기운을 지니며 토끼띠의 나무 기운에 책임감과 체계를 더해줍니다. 개띠의 신중하고 성실한 성향이 토끼띠의 부드러운 흐름을 잘 다잡아 이웃이나 동료와 함께하는 일에서 큰 힘이 됩니다. 신사월의 금 기운이 강한 시기에 개띠와 함께하면 일이 체계적으로 풀리고 일정도 잘 맞춰집니다.
개띠의 단단함이 토끼띠의 섬세함과 어울리며 이달에 시작한 공동 계획이 순조롭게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들은 5월을 성실하고 성과 있게 보낼 좋은 조력자입니다. 다음으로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닭띠와는 잠시 간격을 두십시오. 닭띠는 금 기운을 지녔고 토끼띠의 나무 기운과 맞지 않아 부딪힐 수 있습니다. 닭띠의 예리하고 꼼꼼한 성격이 토끼띠의 부드러운 태도를 자극하면 사소한 말이나 행동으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신사월의 금 기운이 닭띠의 기운을 키우면 갈등이 커질 수 있으니 5월 동안 닭띠와 깊은 교류는 피하고 가벼운 인사만 나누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둘째, 호랑이띠와는 신중히 접근하십시오. 호랑이띠는 토끼띠와 같은 나무 기운을 지녔지만 강하고 대범한 성향 때문에 주도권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직진하는 태도가 토끼띠의 섬세한 흐름을 방해하면 일이나 대화에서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신사월에 호랑이띠와 너무 가까우면 서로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역할을 명확히 하고 꼭 필요한 교류만 하세요. 중요한 협력은 다음 달로 미루는 게 안전합니다. 셋째, 토끼띠끼리는 과한 부침을 조심하십시오. 같은 띠끼리는 마음이 잘 통하지만 신사월의 화와금 기운 속에서 너무 가까우면 고집이나 지나친 공감이 피로를 낳을 수 있습니다. 토끼띠의 부드럽고 섬세한 성향이 겹치면 서로 지나치게 몰두하거나 의견 차이로 기운이 소모될 수 있습니다. 잘 맞는 점도 많지만 과한 교류는 흐름을 둔하게 하니 필요한 정보만 주고받고 한 발 물러나세요. 5월 동안 다른 토끼띠와 적당한 거리를 두면 서로 부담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2025년 5월 신사월에 을묘생 토끼띠가 귀인으로 삼아야 할 돼지띠, 양띠, 개띠는 여유, 안정감, 성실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반면 닭띠, 호랑이띠, 토끼띠와는 갈등이나 소모를 피하려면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 이 흐름을 잘 따라 5월을 현명하고 풍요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귀인은 인생의 어느 순간 불쑥 찾아와 길을 밝혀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혼자서는 헤매기 쉬운 길 위에서 때로는 따뜻한 조언으로, 때로는 고요한 위로로 우리의 마음을 다독여줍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벗어나고 싶을 때 가만히 다가와 손을 잡아준 그 사람이 바로 귀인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큰 용기를 얻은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바쁜 하루 속에서 짧게 건넨 괜찮아요 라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안이 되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때로는 우연히 마주친 한 사람의 미소가 머릿속 어두운 구석을 환하게 밝히기도 합니다. 그 순간이 지나면 우리는 다시 스스로 발걸음을 내디딜 힘을 얻습니다. 좋은 인연은 결코 운명만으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기울이고 이해하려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귀인을 만들어냅니다.
내 곁에 누군가에게 먼저 다정한 관심을 내보낸 적이 있나요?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건넨 작은 손길이 누군가의 귀인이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더 많은 기적 같은 만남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의 빛이 되고 언젠가 당신의 앞에 귀인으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귀인을 알아보는 첫 번째 징표는 함께 대화할 때 오랜 친구를 만난 듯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입니다. 고민이 사라지고 숨이 가벼워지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도움을 청하지 않아도 먼저 관심과 조언을 건네는 이입니다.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준 그 사람은 진심으로 내 안부를 걱정하는 귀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함께 있을 때 시간이 순식간에 흐르고 에너지와 웃음을 북돋아주는 이입니다. 그런 만남이 삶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왔다면 분명 소중한 인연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말과 행동이 오래 마음에 남아 계속 힘이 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귀인입니다. 주변을 살피며 이런 순간을 선사해주는 이를 주목해보세요. 지금까지 을묘생 토끼띠 선생님들의 신사월 귀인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인생에서 만나는 인연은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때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등불이 됩니다. 어떤 이는 현실적인 조언으로 삶을 단단히 잡아주고 또 어떤 이는 작은 미소로 마음을 채워줍니다. 다가오는 5월, 긍정적인 마음으로 좋은 인연을 맞이하며 자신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따뜻한 응원과 소중한 소원 댓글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껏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